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저는 라크 오페라 클래스에서 박범수 선생님과 같이 가르치고 있는 소프라노 최경아 선생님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저희 오페라 클래스가 어, 일 기 때는 어, 푸치니의 라보엠을 했고요. 어, 이 기 때는 두 번째 학기에는 어, 모차르트의 피가로의 결혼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세 번째 작품을 올리는데 역시 모차르트의 Così fan tutte, 여자는 다 그래, 그런 제목이에요. 어, 그동안에 우리가 멤버들도 많이 늘었고 어, 또 많은 발전을 그동안에 우리가 서로 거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삼 기에는 저희도 어, 더 재미나게 공부했고 많은 오늘의 공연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아, 프로그램을 보시면 잘 설명이 되어져 있겠지만 내용을 조금 더 아셔야지 즐겁게 보실 수 있겠지요. 어, 흔히 그런 말을 하잖아요. 어, 군대를 가고 나면 애인들이 다 고무신을 거꾸로 신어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 오페라도 말하자면 그런 내용이에요. 철학자인 돈 알폰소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어, 어느 날 귀족 남자들이 막 모여있는 클럽에서 여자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사랑도 변하고 다 변해. 그렇게 마음 변하지 않고 가는 여자는 세상에 아무도 없어. 그러니까 우리의 주인공인 남자 페란도와 굴리엘모가 그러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 애인들은 절대로 그렇지 않아. 그래? 그러면 우리 어디 한번 내기를 해볼까? 그런 내용이 진행이 돼요. 여기에는 어, 이들의 어, 아름다운 연인인 아가씨 두 사람이 나오고요. 다음에 또 데스피나라는 하녀가 나와요. 하녀지만 이 당시에 뭐 거의 유모처럼 같이 이렇게 온 그런 데스피나인데, 내기를 돈 알폰소는 여자가, 여자는 다 변해 이거고, 어, 남자들은 우리 애인들은 안 변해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안 변하는 걸 고집하고 하녀인 데스피나에게 도와달라고 돈도 슬쩍 줘요. 근데 데스피나는 이게 연극이라는 걸 모르고, 아, 돈을 받았으니 좀 도와야겠지 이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나중에는 다 밝혀지지만 이 이야기가 어떻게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어떻게 되나 한번 재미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